어머, 아, 세드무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잣나무 이거요? 오, 진짜요? 어머, 어머, 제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머, 이래서 또 그 좋은 인연을 또 맺게 된다, 그쵸? 고맙습니다. 채널 찾아갈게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도 한번 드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탑바님도 사랑합니다. <laughs> 짜자잔, 집 파는 장님장님 우찌한대요. 우찌한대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그리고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요, 어머 정말요? 제가요 미리 그냥 축하곡을 한번 날려드렸어요. 먼저 아셨죠? 아, 나 모르겠다. 모자 벗어야 되겠다. 이것 때문에 신경 쓰이네. 자꾸 제 채널이 풍성해지고 아직 완성된 건 아니지만 채널이 다듬어지고 지어가고 있는 거죠 지금. <laughs> 포청강지 알고 말하는 거야, 모르고 말하는 거야 진짜. 어? 그래도 젊은 오빠야 해. <laughs> 맞아, 우리는 다 가족이야. 여기가 산 정상이에요. 엄마야 뭐야, 나 사랑한다고? 어? 그럼 그 사랑을 받아줘야지 내가. 뿌잉뿌잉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장승들도 있고 여기도 맨 저렇게 돌탑들이 저렇게 쌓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정상이야. 성구 삼성궁. 응? 어머. <laughs> 맞아요. 어머나, 부자나라님. 아, 진짜 나는 복이 많아, 복이 많아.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100살까지 있잖아요. 나 유튜브 하게끔 도와준댔어 다. <laughs> 제 멘토가 두 분이 계십니다 지금. 그 일반인 유재석이 될 거예요 저는. 알았죠? 일반인 유재석, 어? 120살? <laughs> 아니요, 나 100살까지 도와준다고 하라 했으니까 난 할 거예요. 약속은 약속을 지켜야 돼요. <laughs> 저렇게 장승들 봐보세요. 예쁘죠?
맞아요. 아, 안 하면 까먹어요. 우리는. 가르쳐줘도 까먹는 판국인데, 그러니까 계속 해야 돼. 뭔가 새로운 거를 계속 해야지만 이게 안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도 다 똑똑했어요. 그렇죠? 똑똑했는데 참 세월이 어쩔 수는 없어요. 그만큼 노력을 해야 돼, 우리가. 저 보세요. 멋지죠? 근데 알았어, 씨, 나 내려가서 나 진짜 할 거야. 씨, 절반밖에 안 받다고 50% 내놓으라고. <laughs> 안 내준다 하면 우리 달래 들어가도 된다고. 우기게 빡빡. 막 아줌마들 싸우는 데는 아무도 못 이기요. 맞죠? 우리 말빨을 누가 이긴단 말이야. 요런 모습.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 장승들이 알록달록 하니까 더 예쁘죠. 그쵸? 요렇게 예뻐. 예쁘고, 저기는 정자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또, 나 이제 자랑할 수 있을 때 나 자랑 다 해야 돼. 잠깐만. 배달 민족성전 청학선원 삼성궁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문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안내문도 여기 있네 보니까 있고, 검단길. 절대 엄숙이래. 절대 엄숙. 나 소근소근 할 거예요. 짜자잔, 요 모습이에요. 요 모습. 요렇게 직접 공사하고 있죠. 저거 다 지금 돌을 저렇게 탑으로 하나하나씩 다 쌓았잖아요. 지금 저 쌓고 있어. 그러면서 쌓으면서 또 풀이 나면서 묵어가고 있는 거죠. 이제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에요. 제가 버퍼난다 그래갖고 내려가면서 이제 보여드릴 거야. 뭐야, 진짜 오래된 것 같죠? 알았어요. 뒷모습을 한번 다시 찍어서 보여드리고, 왜 그러면 안 보이신 분들 계셔갖고 제가 한번 이렇게 다시 돌려드리고요. 응? 저기 정자. 아, 요런 모습이 예뻐. 요런 모습이. 어? 요런 모습이 시원하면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멋지다. 진짜 뭐라 하지? 품이 있고 고전적이고 진짜 예술적인 그런 곳이야, 여기가. 아, 요 진짜 봐보세요. 어떻게 요런 작품을 사람이 손으로 만든다는 게 정말 위대한 거잖아. 그쵸? 누가 이렇게 하겠어. 와, 정말 위대해. 한 분이 이렇게 시작한 해서 요렇게 만든다는 자체가 정말 존경스럽죠. 맞죠? 멋진 작품들이야. 이제 여기도 조만간 얼마 안 됐어. 여기 아마 꽃밭을 만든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되면 정말 더 예쁠 것 같아, 이곳이요. 그쵸? 짜자잔, 요 모습이에요. 요 모습. 요렇게 직접 공사하고 있죠.
저거 다 지금 돌을 저렇게 탑으로 하나하나씩 다 쌓았잖아. 지금 저 쌓고 있어. 그러면서 쌓으면서 또 풀이 나면서 묵어가고 있는 거죠. 이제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에요. 제가 버퍼난다 그래갖고 내려가면서 이제 보여드릴 거야. 뭐야, 진짜 오래된 것 같죠? 알았어요. 완전 아까 예술적으로 되는 곳 지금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고 있죠. 인공 연못을 이렇게 만들고 있답니다. 이곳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금 이곳에 계속 저렇게 작업을 계속하고 있고요. 작업을 계속하는 모습이야. 저게 그 인공 연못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삼성궁 인공연못 그 끝 지점에 지금 만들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곳이. 그리고 여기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쁜 전망을 이루고 있답니다. 예술 작품이죠. 그쵸? 아공 이제 내려가면 그거 할 거야. 아싸리야, 내려가면 되지. 응? <laughs> 내려가면서 소통하면 되지. 엥 또? 진짜? 왜 나를 미워해 갑자기? 응? 여지껏 아무 탈 없이 잘하다가 맞죠? 이게 하나하나 손때 묵은 돌담길이야 이게. 그래서 요렇게 더 어디 가셨지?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삼성궁 구경 잘하고 갑니다. 다음에 가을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 요 이제 문 닫아. 여기 그 끝나고 나잖아요. 그러면 입장 시간과 그 나가는 시간이 있어요. 아, 요렇게 역으로 하면 하늘 요래 예뻐. 소나무 숲, 요 숲이 우거져 갖고 지금 잠깐만요. 요런 식으로 예뻐요. 하늘이 지금 오늘 걷기는 정말 좋고요. 네, 이쁘죠. 근데 구름이 동동동동 한 번씩 떠주면 하늘을 내가 이뻐갖고 더 쳐다볼 건데. <laughs> 맞죠? 아, 왜 여기 이런 데 오면 콧노래가 나오나. <laughs> 다행이다. 그래도 그 지금 옆에 사람이 없고, 그렇다고 뭐 옆에 사람 없다고 콧노래 안 할 재령이도 아니에요. 맞죠? 춤이라도 추라 하면 출 거야. <laughs> 맞죠? 하늘 너무 예쁘죠? 이 숲에 비치는 요런 하늘이 예쁘지 않아요? 요렇게 하늘을 빼꼼히 빼꼼히, 응? 빼꼼히 요렇게 내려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빼꼼히 한 번씩 올려다보고, 요렇게. 얘 뒤통수도 보여줘야 돼. 뒤통수. 얘 오리 맞을까요? 오리? 응?
오리 맞지? 뒤통수. 이제 요 다 내려왔잖아. 아까 제가 시작할 때가 제 앞모습이었잖아. 그쵸? 앞모습을 보고서 제가 이제 그 시작을 했는데 뺑 한 바퀴 돌아갖고 뒤통수를 <laughs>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뒤통수입니다. 오리 뒤통수. 그리고 여기는 아까 올라왔던 연못을 따라서 요렇게 길 보이죠? 저렇게 따라서 저 길을 쭉 따라서 올라갔었답니다. 제가. 그래갖고 산 허리를 한 바퀴, 그러니까 산을 하나 넘어왔어. 크게 그거 하진 않지만 산 하나를 넘어서 이렇게 왔답니다. 요렇게 옆모습이에요. 요 눈 보세요. 그쵸? 요렇게. 그 자태가 요염하게 앉아있죠, 지금. 어? 진짜 요염하게. 어. 맞죠? 내려올 때는 금방에 올라갈 때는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요런 모습도 좋아요. 이거 항아리. 새로운 김재령 동네방네 여행의 롱폼이 탄생할 거예요. 그때도 짜자잔 기대해 주세요. 설레임을 갖고. 응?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laughs> 뭐라고 뭐라고 달래맞니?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데? <laughs> 응? 도대체 왜 그래 왜? 응? 아니 뭐가 급하다. 요 하늘도 예쁘다. 요렇게. 이거는 지금 봐보세요. 이거 복숭아 같은데 이거? 복숭아? 요거 복숭아? 매실 아니고 이거 복숭아야. 장독대 한번 보시오. 장독대. 아이고 멋지다. 아이고 너 참 멋지구나. 곧 하늘로 날아갈 모습인데 지금. 어떻게 날아가지 말고 딱 기다려. 나 가을에 또 올 거니까. 알았지? 기다려주고 있어. 요렇게 또 항아리들 완전 진짜 어마어마하죠. 아, 저 지붕도 너무 예쁘다. 지붕도 예쁘고 요 항아리와 저 지붕이 너무 잘 어울리네. 지금 보니까요. 예쁘죠? 아, 요렇게 보니까 새롭네. 그냥 무심코 볼 때와 달라. 다른 모습이야 지금요. <laughs> 제가 가면서 그 창원에 들릴까요? 청소해주러? 저 참새. 참새. 너 어디야? 어디야? 참새. 너 어디야? 어? 저렇게 지키고 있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앙증맞게 내려갔어요. <laughs> 청소해 줄 수 있고 가서 몸빼바지 시장 가면 한 5,000원짜리 하나 사드릴 수도 있고 뭐 명품 바지 하나 사드릴 수도 있어요. 저는 그 정도야 해드려야 되죠. 요렇게 요런 모습. 아, 여기 오니까 커피 냄새가 그윽하게 나네.